원피스 마냥 레깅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리뷰한 적이 없는 제품인데요. 저도 기대가 됩니다. 림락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안경테 전문 브랜드인데요. 코받침이 없는 안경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림락. 예, 일본의 전통 하우스 브랜드로 많은 연예인들이 착용하면서 알려지고 대중적으로 유명해진 브랜드인데요. 일명 코받침이 없는 안경 대표 브랜드입니다. 림락의 안경이 유명해지면서 다른 안경 브랜드도 코받침 없는 안경 디자인들을 출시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일단 이 따끈따끈한 안경 한번 보자고요. 네, 안전하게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왔고요. 이렇게 어, 스티커도 림락 Japan since nineteen eighty-three, 천구백팔십삼 년. 저랑 몇 살 차이가 나지 않아요. 아주 전통 있는, <gasps> 와, 케이스 너무 예쁘다. 고급지지 않나요? 정말 고급지죠. 와, 짜란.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네, 아, 정말 예뻐. 림락. 네, 여기도 림락 이렇게 새겨져 있고, 아, 정말 고급진 이 안에도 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정말 고급진 그대로인데, 아, 잘 어울려야 될 텐데 말이죠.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네, 림락 홈페이지에 가시면 디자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 중에 저는 알 오칠팔 에이 컬러 삼십삼 번 왔어요. 어울릴까? 완전 긴장이 되네요. 오, 좋다, 좋다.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거 봐요. 코받침이 없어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원래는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온 받침이 있잖아요. 네. 저 어렸을 때 안경을 썼었거든요. 그러고 제가 라식 수술한 지 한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어, 안경을 안 썼는데 생각보다 오랫동안 저는 괜찮았거든요. 이제 십 년이 지나서 그런지 최근에 좀 시력이 나빠지는 것 같아서 안경을 맞춰야 되나 고민했었는데 어, 이 디자인 정말 좋아요. 네, 이렇게 하면 예전처럼 저 어렸을 때 여기에 뭐 화장을 해도 이렇게 여기가, 어, 지워지고 또 항상 여기가 푹 패여 있잖아요. 그럼 얼굴형도 안 예뻐져요. 그래서 제가 저희 딸 안경을 안 쓰게 하려고 했는데 시력이 안 좋아졌죠. 어쩔 수 없이. 아, 이쁘다. 네, 그러면 이 디자인, 네, 어떤 제품인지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 마음에 들어. 딱이야, 딱이야. 딱 좋아. 갑자기 저 좀 톡톡해 보이지 않나요? 네, 바로 이, 이 제품은 이렇게 동그란, 동그란 프레임의 솔텍스 스타일로 심플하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네, 솔텍스 안경이란 렌즈를 감싸는 림 부분은 아세테이트로 제작하고 브릿지와 다리는 메탈로 조합한 콤비 안경테. 솔텍스 안경은 뿔테에 비해 착용감이 가벼우며 메탈테의 클래식함과 뿔테의 캐주얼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 수트와 캐주얼 등 어떤 룩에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안경테입니다.
네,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림락만의 시그니처 일체형 코패드가 특징이고요. 일반적인 그런 이렇게 기다랗게 내려오는 코받침이 아니라 콧등에 살포시 얹어 쓰는 스타일이라 가볍고 편안해요. 네, 정말 가벼워요. 네, 여기만 이렇게 살짝 얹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 화장이 지워진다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안경을 쓰고 봤을 때 여기 깊게 패인 자국이 있었잖아요. 네, 코받침 이 패인 자국이나 또 여자들은 화장이 또 지워지기도 하고, 네, 여기 화장이 이렇게 밀려서 이 부분이 밀리기 때문에 또 화장하시는 분들은 안경 쓰기가 좀, 어, 꺼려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네, 그런 분들, 네, 화장 때문에 안경 쓰기 힘드셨던 분들한테 네, 강추드립니다. 알 오칠오 에이 제품인데 그 중에서 이 삼십삼 번이 베스트 컬러인데요. 네, hoppy brown, hoppy brown.
앤틱하고 고급스러운 컬러감이 특징인데요. 네, 이렇게 제가 쓰면 어떤가요? 네, 좀 부드러워 보이죠? 부드러운 인상을 연출하기에 좋아요. 알 오칠팔, 바로 이 제품 알 오칠팔 에이는 블랙, 커피 브라운, 베이지, 핑크, 브라운, 그레이 등 다양한 컬러로 출시되어 있으며 많은 셀럽들이 영화나 드라마에 착용한 바 있습니다. 저도 이제 셀럽인가요? <laughs> 진짜 마음에 드네. 사실 안경점에 가면 좀 글쎄 이것저것 써봐도 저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안경테 찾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하지만 얘는 써보고 제가 고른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안경테 중에 제가 다 써보고 그 중에 제일 잘 어울리는 걸 골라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찰떡이네. 여기에 어울리는 나만의 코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이런 청바지에 그냥 티셔츠 계속 막 책 보고 그런 학생 모드. <laughs> 네, 또 다른 옷으로 코디해보고. 정장 스타일, 좀 작가나 좀 감독 같은 느낌으로 네, 이 브로치를 빼서 이제 좀 여성스러운 느낌을 좀 덜고, 네, 좀 감독 같은 느낌. 아, 정샘물 그, 그분 있잖아요. 메이크업 하시는 분. 근데 그분 느낌 좀 나는 것 같아. 그렇지 않나요? 또 다른 느낌. 네, 이게 일에 찌들어 있는, 네, 일에 좀 찌들어 있는 피디. 네, 피디. 일단 안경을 쓰니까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좀 여성스러움을 좀 빼고, 음, 이런 느낌 어떤가요? 아무래도 저는 좀 평소에는 원피스나 이런 레깅스 즐겨 입는데 림락 알 오칠팔 에이 삼십삼 번 컬러, 네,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여기에는 좀 약간 이런 셔츠나 네, 사무적이거나 좀 약간 보이시한 느낌, 제가 평소에 즐겨, 즐겨 입는 스타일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긴 하지만 덕분에 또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을 하게 되네요. 일도 굉장히 잘할 것 같고 <laughs> 좀 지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네, 이 안경테 하나가 주는 느낌이 굉장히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에서 셀럽들이 림락을 뭐 착용하는지 알 것 같아요. 림락만 안경테 하나 이렇게 딱 착용했을 뿐인데 제 아이큐가 한 이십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시력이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서 안경을 착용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시점에 어, 림락을 잘, 잘 만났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분들 눈 건강도 챙기시고 네, 이미지 관리도 하면서 건강하고 아름답게 저희는 또 하루씩 젊어지자.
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yeah, yeah.
네, 새벽 세 시에 촬영 중이라 점점 지쳐가지고.